시0편 77장 내가 내 음성으로 하나님께 부르짖으리니 내 음성으로 하나님께 부르짖으면 내게 길을 기울이시리로다. 나의 환난 날에 내가 주를 찾았으며 밤에는 내 손을 들고 거둘지 아니하였나니 내 영혼이 위로받기를 거절하였도다. 내가 하나님을 기억하고 불안하여 근심하니 내 심령이 상하도다. 주께서 내가 눈을 붙이지 못하게 하시니 내가 괴로워 말할 수 없나이다. 내가 옛날 곧 지나간 세월을 생각하여 싸우면 밤에 부른 노래를 내가 기억하여 내 심령으로 내가 내 마음으로 강구하기를 주께서 영원히 버리실까? 다시는 은혜를 베풀지 아니하실까? 그의 인자하심은 영원히 끝났는가? 그의 약속하심도 영구히 폐하였는가? 하나님이 그가 베푸실 은혜를 잊으셨는가 노하심으로 그가 베푸실 공룰을 그치셨는가 하였나이다 또 내가 말하기를 이는 나의 잘못이라 지존자의 오른손에 해곧 여호와의 일들을 기억하며 주께서 옛적에 행하신 기이한 일을 기억하리이다 또 주의 모든 일을 작은 소리로 음조리며 주의 행사를 낮은 소리로 되네이리이다 하나님이여 주의 돈은 극히 거룩하시오. 하나님과 같이 위대하신 신이 누구니까? 주는 기이한 일을 행하신 하나님이시라. 민족들 중에 주의 능력을 알리시고 주의 팔로 주의 백성 곧 야곱과 요셉의 자손을 속량하셨나이다. 하나님이여 물들이 주를 보았나이다. 물들이 주를 보고 두려워하며 기품도 진동하였고 구름이 물을 쏟고 궁창이 소리를 내며 주의 하살도 날아간 나이다. 해오리 바람 중에 주의 우레 소리가 있으며 번개가 세 개를 비추며 땅이 흔들리고 움직였나이다. 주의 길이 바다에 있었고 주의 곧은 길이 큰 물에 있었나으나 주의 발자취를 알수 없었나이다. 주의 백성을 양 떼같이 모세와 아론의 손으로 인도하셨나이다. Amen.